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이제 새롭게 목요일마다 공부하게 되는 우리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더라, 우리 고 신계훈 목사님의 책을 중심으로 저희 재림교회, 또 재림교회의 진리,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함께 찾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하더라. 이 하나님의 진리의 빛은 어두운 가운데서도 빛나는 법이죠. 우리 주님의 빛나는 진리를 함께 발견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주부터 시작했고요. 지난주에는 정통과 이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아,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아, 보통 많은 개신교들이 예배 시간에 아, 암송하시거나 뭐 낭독하시거나 이렇게 고백하시는 사도신경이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많은 교회들이 사도신경을 꽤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과연 이 사도신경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는 사도신경에 대하여 어떤 입장을 가져야 할 것인가? 진리는 무엇인가? 함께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함께 에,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 주님의 진리를 함께 탐구할 수 있는 귀한 기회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 시간에 오늘 특별히 성경에 기록이 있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교회들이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사도신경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올바른 판단력을 주시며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분명한 진리를 온전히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아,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것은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어쩌면 또 어떤 분들은 아, 사도신경이 뭔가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재림교회에서는 사도신경을 암송하거나 예배 시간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어, 왜 그럴까요? 예, 오늘 그 이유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도대체 이 사도신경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사도신경이란 말 그대로 사도들의 신경, 뭐 사도란 말씀은 뭐 잘 아시니까요. 사도들의 신경, 믿을 신자에 글 경자입니다. 성경 할 때 쓰는 경자죠. 그래서 사실 이 말씀을 풀어놓으면 사도들이 믿었던 것을 글로 써놓은 것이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영어로는 creed라고 하는데 Apostles' Creed라고 하는데요. 이 creed라고 하는 말은 신조라고도 번역이 되죠. 그래서 이 사도신경은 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사도들이 믿고 또 그렇게 진리로서 분명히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새겼던 그들의 신념, 신조, 말 그대로 그것을 글로 써놓은 신경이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지어는요, 어떤 그, 어, 개신교의 목사님께서는 크리스찬, 크리스찬 투데이라고 하는 그런 웹사이트에 이런 글을, 어, 기사를 기고하셨습니다. 제가 일부만 좀 읽어보겠습니다. 사도신경의 고백은 밖으로는 불신자들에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라는 것을 공적으로 알리는 선포이며 복음을 증거하는 효과를 지닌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신자는 성령 안에서 감격스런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뿐만 아니라 이웃들에게도 들려줄 수 있어야 한다. 사도신경은 이천 년을 내려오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다듬어 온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공적으로 고백되어져야 한다. 이렇게 쓰셨어요. 어, 이분의 주장대로라면 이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천 년 동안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도들이 믿었던 바를 전수하여 그것이 잘 다듬어져 여기까지 왔다라고 이렇게 이해될 수 있을 텐데 그것이 사실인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심지어 어떤 자칭 이단 판별자라고 하시는 분은 사도행, 사도신경에 신앙 고백 여부를 가지고 이단을 판별할 수 있다까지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사도신경을 고백하면 이단이 아니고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으면 이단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지난 시간에 제가 살펴본 것처럼 사실은 이 이단이라는 규정 자체도 생각해보면 굉장히 모순이 있는 것들이죠. 왜냐하면 제가 살펴본 것처럼 성경에서 이단이라고 불린 성경의 기록에, 기록에 있는 것들 중에서 이단이라고 불린 첫 번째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니까요. 사도 바울은 이단의 괴수라고 스스로를 말했고요. 또 예수님을 나사렛 이단이라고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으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진리를 수호하고자 하는 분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그런 오명을 썼던 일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았다는 사실을 저희가 좀 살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도신경의 고백 여부를 가지고 이단을 판별한다면 굉장히 큰 문제가 생깁니다. 도대체 어떤 교파가 그러면 이 사도신경을 사용하고 어떤 교파는 사용하지 않을까요? 아, 여기 어, 사실 이것은 아주 객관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위키피디아라고 하는 인터넷 백과사전이 있죠. 그 인터넷 백과사전에 가시면은 아주 객관적으로 어느 교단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또 어느 교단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는지 이렇게 몇 목록을 좀 써놨습니다. 대표 교단만. 아, 아주 대표적인 교단들을 살펴본다면 위키피디아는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카톨릭 교회, 장로교회, 감리교회는 사도신경을 고백하지만 재림교회, 아, 죄송합니다. 침례교회, 재림교회 등은 고백하지 않는다. 그래서 일단은 좀 대표적인 교단으로 볼 때에 카톨릭 교회, 장로교회, 또 감리교회는 사도신경을 예배 시간에 고백을 하죠. 뭐 암송을 하기도 하고 낭, 낭독을 하기도 하고요. 그러나 침례교회, 재림교회, 뭐 그 외에도 뭐 그리스도의 교회 등 여러 교파에서는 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참으로 좀 재미있는 사실은 한국 침례교회는 이 한국에 있는 이단을 자꾸만 규정하려고 하는 어떤 집단에 의해서 압력을 자꾸 받으니까 한국 침례교회의 일부 교회들은 사도신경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이러니는 한국에 있는 일부 침례교회를 제외한 전 세계의 어떤 침례교회도 이 사도신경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인 침례교회, 재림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의 교회, 또 동방교회 등 여러 교파의 이, 어, 교회들은 사도신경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도신경을 사용하지 않는 교회가 우리 재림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굉장히 많은 교단들이 사도신경을 채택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성서적이 아니라고 믿기 때문이죠. 한국은 장로교회가 굉장히 좀 득세를 하는, 어, 나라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무래도 전 세계적인 교회에 비교해서 굉장히 선입관이 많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다른 교단을 비판을 넘어 비난하고 그리고 이단으로 규정하기도 하고 자꾸만 평가하는 그런 경향이 한국 교회에 있죠. 사실 이 세계 교회들이 볼 때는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시작될, 시작된 것일까요? 이 기독교 내에서는 이 교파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저 교파에서는 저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자신의 교파에 유리하게 해석하기 때문에 조금은 좀 객관적으로 일반적인 백과사전, 특별히 지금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인터넷 백과사전인 위키피디아, 한국뿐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사용하는 위키피디아라고 하는 인터넷 백과사전, 그 조회수와 그 내용이 상상을 초월할 만큼 방대하죠. 그곳에서는 어떻게 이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의 유래를 기록하고 있는가, 그것을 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신경 또는 사도신조는 기독교에서 사용되는 신앙 고백의 하나로 주로 서방교회에서 기도문으로 활용한다. 로마 신조에서 유래한 기독교인들의 신앙 고백문으로 주기도문과 달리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다. 이것은 각 교단이 주장하는 게 아니고 재림교회가 주장하거나 침례교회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요. 객관적인 역사를 기록한 인터넷 백과사전의 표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좀 눈여겨볼 수 있는데요. 첫째, 이 신조는 그리스도께로부터 혹은 사도들로부터 유래한 것이 아니라 로마 신조에서 유래되었다. 두 번째, 이 신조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다. 아, 이것이 아주 분명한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 사도신경은 일 세기, 즉 사도들이 있을 때는 아예 있지도 않은 신경이었습니다. 혹은 신조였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사도신경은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 역사를 찾아보시면은요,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삼백구십 년부터 사용되었고요. 사도신경이라는 이름 자체, 사도들이 믿었던 신조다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삼백구십 년이 되어서야 나타났다는 것이고요. 실제로 공식적인 신앙 고백으로 채택된 것은 서기 칠백 년대가 되어서이고 로마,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공식 신앙 고백으로 채택했습니다. 그리고는 구백 년대가 되어서야 동방교회를 제외한 많은 교회들이 이것을 사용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볼 때에 사도신경은 정말 사도들의 신경, 사도들의 믿음을 적은 것, 혹은 사도들의 신조라고 볼 수는 없네요. 중간에 교회가 만들어낸 것이라고 밖에는 저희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그러면 저희가 좀 궁금한데요. 이 사도신경이라는 것은 어떤 내용으로 되어 있는가? 우선 전반부는 아, 그래도 저희가 볼 때 성경과 뭐 큰 차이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성경의 내용과. 일단 아, 전반부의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뭐 여기까지는 그렇게 큰 뭐 문제가 보이지 않죠. 어, 전능하시고 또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믿는다. 또 그 외아들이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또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 잉태되시고 동정녀에게 나시고 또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 여기까지 우리가 충분히 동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구절들은 그 다음부터 등장하게 되죠. 영어도 함께 두었습니다. 원래 원본은 라틴어이고요. 그것이 이제 또 영어로 번역이 됐고 그것이 한국말로 번역됐기 때문에 일단 영어와 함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Was crucified. 앞에는 이제 예수님 말하신, 말씀하는 거죠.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그리고 다음에 이렇게 써 있어요. He descended into hell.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한국말 최근 번역에는 이것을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오 이렇게 했더라고요. 여러분, hell이 뭔가요? hell. hell이라고 하는 것은 지옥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 한국말 번역도 지옥에 내려가시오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그걸 좀 어, 바꾼 것이죠. 조금 풀어서 부드럽게 바꾼 것이죠.
그러나 영어 원본을 보게 되면 너무나 자명하게 지금도 똑같이 변함이 없이 He, Jesus죠. He descended into hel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다음에 지옥에 가셨다는 얘기예요. 이게 참 이해가 잘 안 되시죠? 도대체 이 얘기는 어디서 온 것인가? 사실 이 얘기는 카톨릭 교회에서 처음에, 중세 카톨릭 교회죠. 처음에 사도 신경을 만들 때에 여기서 말하는 지옥이라고 하는 표현을 연옥의 의미로 썼다고 합니다. 어, 그 영혼이, 예수님의 영혼이, 물론 성서적이지 않지만요, 연옥의 한 부분인 림보라고 하는 곳에 내려가셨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의인의 영혼들을 구속했다는 것이죠. 지옥, 연옥에 있는, 그러니까 천국에 가지 못하고 <laughs> 연옥에 있는, 그 중에도 림보에 있는 의인의 영혼들을 구속하셨다고 하는 정말 성경에서 전혀 근거를 찾을 수 없는 기상천외한 주장을 하였는데요. 그 내용이 사실은 이 사도신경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 배경을 알지 못한 채 이 개신교인들이, 여러분 개신교라는 말 자체는 원래 reform이라고 하는 단어로부터 왔잖아요. 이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말 자체가 reformation에서부터 왔는데요. 그러니까 결국 중세 카톨릭 교회로부터 개혁하여 개신교회를 세웠는데 여전히 로마 카톨릭 교회의 전통을 버리지 못한 것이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 심지어는 이런 표현이 그 다음에 또 나, 나타납니다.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Catholic Church. 그러니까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 여기도 사실 한국말 번역은 참 애매한데요. 이 한국 교회가 굉장히 융통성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영어로는 명확하게 Holy Catholic Church라고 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여기서 나오는 Catholic이라는 것이 교단적인 캐톨릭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라 Universal Church, 일반적인 교회를 말하는 것이라고 하지만은 이 신조를 만든 교회가 중세 로마 카톨릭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사실 그렇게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그런 해석이죠. 그래서 여기 이 신조를 할 때 거룩한 공회를 믿사오며라고 말할 때 그 말을 하는 사람은 I believe in the Holy Catholic Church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많은 개신교인들이, 교도들이 이 카톨릭 교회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하죠. 이 개신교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생각해 볼 때에 이 카톨릭 교로부터 개혁하여 더 진리를 붙잡고 종교 개혁을 통해 만들어진 교회들이지만은 모든 것이 개혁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또 세 번째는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The Communion of Saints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한국말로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여기 saint라고 하는 말, 뭐 성도라고 할 수도 있지만 본래 이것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saint라고 하는 말은 지금 우리가 보통 쓰는 성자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죽은 후에 특별 심의를 거쳐서 서품되는 성자라고 하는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은 죽었지만은 영혼이 되어서 서로 교통할 수 있다. 혹은 우리가 그 죽은 성자들과 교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성자 숭배, 이 비성서적인 이 교리를 옹호하는 데에 이 사실은 사도신경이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깨달을 필요가 있죠. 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고요. 어, 사실 한국, 한국어를 쓰는 우리 한국 개신교 교인들은 한국말로 번역을 할 때 좀 그걸 순화시켰기 때문에 그 진, 본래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모른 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것이 전혀 성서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이 진정한 사도들의 신조가 아니라면 진정한 사도들의 신조가 따로 있을까요? 있습니다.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은 도대체 무엇을 믿었는가? 사도들이 믿는 것을 저희들도 똑같이 믿습니다. 그 사도들이 믿었던 진정한 사도 신조, 그것이 글로 써 있는 사도신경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여기에 있죠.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을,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분, 이 신앙 고백은 재림교회 신앙 고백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왜냐하면 재림교회가 성서적 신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고요, 구약과 신약의 글을 다 믿습니다. 어떤 분들은 아, 재림교회가 뭐 흔히 이제 한국 분들은 안식일교회가 뭐 안식교회가 이렇게 하지만은요, 이 재림교회가 구약을 믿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구약을 믿습니다.
여기 사도 바울께서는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 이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 율법은 모세오경을 말하죠. 그리고 모든 선지자들이 쓰신 구약 성경은 바로 이 선지자들의 글이죠. 사도 바울이 믿었던 것이 구약 성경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이후에도 사도 바울은 여전히 구약의 말씀이 우리가 읽고 깨닫고 진리를 발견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렇게 믿었다는 것이죠. 우리와 같습니다. 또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저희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많은 어, 개신교 교단 중에서 어떤 교단들이 영혼 불멸을 믿음으로 이 의인과 악인의 부활에 관한 이 진리가 약화되는 것과는 반대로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저희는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믿습니다. 첫 번째 부활과 두 번째 부활을 믿죠. 그리고는 맨 끝에 그렇게 말씀하셨으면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분, 저희 교회 어, 많은 분들, 특별히 어, 군인들 중에서 뭐 데스먼드 도스 같은 그런 분들은 정말 정말 양심의 거리낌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서 유명해지시고 책이 나오고 영화가 나오고 그랬잖아요. 저희 재림교회에서 추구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과 신념이 이 사도 바울의 어, 소위 사도 신조, 사도 신경과 아주 맞아, 맞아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렇게 교회에 의해서 조금은 좀 수정되고 의도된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그런 전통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사도들의 신조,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이 저희의 진정한 사도신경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 오늘 제가 드렸던 이 말씀들이 여러분, 여러분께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앞으로도 이제 목요일마다 계속해서 저희에게 허락하신 귀한 진리를 통해 우리가 어디에 있고 우린 어디로 나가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귀한 영적 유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기도함으로 모든 말씀을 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사도신경이 무엇인가 좀 살펴봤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인간의 전통에 의해 만들어진 이 신조가 많은 사람들에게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하여 만들어진 신조처럼 잘못 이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분명한 우리의 입장, 오직 성경이라고 하는 입장을 통해서 성경에 허락하신 귀한 진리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굳건하게 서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확고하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믿음의 기초 위에 서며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진리를 깨달아가는 기쁨을 누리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역사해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좋은 저녁 되시고요. 아, 이제 내일 금요일이네요. 예, 금요일 안식일, 아, 또 귀한 우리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안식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